네, 오늘도 유용한 프로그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AWS TechCamp 이천이십오예요. 이름만 들어도 뭔가 엄청난 이벤트 같지 않나요? 저는 이 페이지를 쭉 훑어보면서 감탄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내용은 여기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실제로 일하는 전문가들이 직접 가르쳐준다, 요 내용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발표자들이 전부 다 에이더블유에스에 근무하시는 분들로 되어 있죠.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가르쳐주는 흔치 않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AWS Tech Camp에서 어떤 것들을 알아보실 수 있는지 저와 함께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행사 얘기에 앞서서 개발자분들은 이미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해서 거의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에이더블유에스가 무엇인지 아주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는 아마존 web Services의 줄임말이거든요. 아마존이 제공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이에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쉽게 말하자면 내 컴퓨터가 아니라 인터넷 너머 아마존의 거대한 데이터 센터 컴퓨터를 빌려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버, 데이터베이스, storage 같은 아이티 인프라가 필요할 때 바로바로 빌려서 쓸 수 있는 거죠. 예전에는 자기 회사에 거대한 컴퓨터 두고 그걸 서버나 데이터베이스, storage 이런 걸로 사용하곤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큰 컴퓨터 두는 곳이 거의 없잖아요. 웬만한 앱이나 web 서비스는 다 이런 클라우드 위에서 돌아갑니다. 저희 서비스도 지금 에이더블유에스를 클라우드로 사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클라우드 업체가 다양한 곳이 있는데 여러 클라우드 중에서 점유율 일 위 선두주자가 바로 에이더블유에스입니다. 그래서 보통 클라우드 공부한다고 하면 에이더블유에스를 공부한다는 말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개발자한테 에이더블유에스를 아는 것이 요즘은 거의 필수 스킬이 됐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이 AWS Tech Camp에 참여하시면 바로 그 에이더블유에스를 실습 위주로 배우실 수가 있으니까 정말 좋은 기회겠죠. 그러면 이제 이 AWS TechCamp 이천이십오가 어떤 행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웹사이트가 공식 페이지인데요. 여기 보시면 실시간 실습으로 AWS 스킬 마스터, 요 문구가 제일 먼저 눈에 띕니다. 말 그대로 라이브로 진행되는 실습 중심 캠프예요. 참가자들은 단순히 피피티에 적힌 이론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AWS 서비스를 배우고 로그인해서 직접 생성해 보실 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든 거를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실제로 일하는 전문가분들이 직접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요건 진짜 흔치 않은 기회인데요. 저도 강의를 하지만 이거는 책과 유튜브로 배우는 거와 차원이 다릅니다. 현업에서 에이더블유에스를 실제로 다루는 사람들의 노하우와 실무 팁 이런 거를 바로 배울 수가 있어요. 요게 바로 AWS Tech Camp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 누가 들을 수 있냐, 그거 궁금하실 텐데요. 요거는 그냥 주니어 개발자든 현업에서 일하는 개발자든 그리고 뭐 에이더블유에스가 궁금하신 분들 상관없이 모두 그냥 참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AWS Tech Camp에서는 이렇게 기초 난이도인 레벨 백과 기초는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진행되는 레벨 이백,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첫날에 어차피 레벨 백 배우고 나시면 레벨 이백 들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 AWS Tech Camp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화수목 딱 삼 일간 온라인으로 진행이 돼요. 매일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온라인이기 때문에 장소 부담도 없고 잘만 하면 여러분들 휴가 쓰지 않고 회사에서 이렇게 이어폰 꽂고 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프로그램 설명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은 에이더블유에스의 기초를 단단히 다지는 날이에요. 오전 세션에서는 처음 시작하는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제목으로 계정 만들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존 브이피씨랑 아마존 이씨투 이걸 통해서 가상 서버를 직접 만들고요. 아마존 Simple Storage Service, 줄여서 아마존 에스쓰리라고 부르는데 이걸 사용해서 정적 웹사이트를 호스팅을 해봐요. 아마존 이씨투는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의 가장 기본이 되는 컴퓨팅 서비스거든요. 보통 이걸 사용해서 개발 환경을 클라우드에 배포를 하는 데 사용이 되고요. 아마존 에스쓰리는 web asset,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이미지들, 뭐 폰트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업로드해서 손쉽게 배포할 수 있는 객체 storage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아마존 알디에스, 이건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이 알디에스로 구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전부 다 사용하면 간단한 web 애플리케이션의 전체 구조를 실제로 따라 만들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 서비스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션만 들으셔도 AWS 배포의 기초를 다 잡은 셈이 됩니다. 오후에는 serverless로 가속하는 현대적 web 애플리케이션, 요걸 구현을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serverless와 컨테이너 서비스, 그런 최신 아키텍처를 다뤄요. Serverless는 서버가 없다는 뜻인데요. 실제로 서버가 없는 건 아니고 여러분이 관리해야 할 서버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누가 관리를 해주느냐? 바로 에이더블유에스가 대신 관리를 해줍니다. 여러분은 코드만 올려두면 돼요. 그러면 에이더블유에스가 자동으로 그 코드를 실행하고 또 관리까지 해주는 기능이라서 많은 스타트업이나 소규모 팀, 대규모 회사까지 serverless와 컨테이너 둘 다 자주 사용하는 추세거든요. 서버를 직접 띄우지 않고도 기능 단위로 에이피아이를 만들 수가 있어서 개발 속도가 확 올라갑니다. 실습을 진행할 때는 이 에이아이 assistant의 보조를 받으면서 간단한 serverless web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게 된다고 하네요. 둘째 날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배우는데요. 오전에는 Multi Agent Collaboration Workshop, 이걸 이용해서 세 가지 전문 generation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구축한다고 하네요. 여기서 포인트는 에이전트 조합이라는 키워드예요. 예를 들어 어떤 질문 같은 걸 받았을 때 단일 모델로 해결이 어렵다. 그러면 그거를 여러 에이아이 모델한테 쪼개서 수행을 하도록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에이아이 기능은 챗지피티, 검색은 제미나이, 계산은 클로드, 이런 식으로 시켜서 그거를 하나의 workflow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이러면 성능이 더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이걸 이제 아마존 Bedrock 요걸 사용해서 구현할 수가 있게 해줘요. 그래서 실습에서는 이런 복합 에이전트를 구성하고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케팅 솔루션을 구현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후에 배우는 거는 제가 이번 AWS Tech Camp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서비스인데요.
요 아마존 Q Developer 요겁니다. 요건 이제 개발자를 위한 에이아이 비서 같은 서비스거든요. 코드 설명도 대신해주고 문서 요약도 해주고 에이피아이 사용 예시도 제시해주는 그런 다양한 비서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런 걸 배우면 이제 개발자의 일상이 혁신적으로 변화한다. 그 다음에 작업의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진다. 그리고 개발 시간이 크게 단축된다. 그래서 저희 개발자들은 작업을 얼마나 빨리 하냐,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핵심 성과잖아요. 아마존 Q Developer를 배우면 얼마나 빨라질지 그런 게 기대가 돼서 저도 이 세션을 집중적으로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은 산업 분야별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실제 사례 중심으로 다루는 날인데요. 여섯 개의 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세 개, 오후에 세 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먼저 오전에 있는 세 개의 세션은 제조업 중심으로 다뤄집니다. 제조산업이 보통 디지털 전환이 어렵다고 평가를 받는데요. 어떤 전략을 취하면 디지털 전환을 지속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AWS 서비스를 활용해서 산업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재해 위험을 어떻게 감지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아이오티 기기에 on-device 에이아이 요거를 어떻게 배포하고 또 어떤 식으로 추론을 시킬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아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조업 분야 종사자분들이 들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제조업 분야 아니신 분들도 들어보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에이더블유에스에 수많은 서비스들이 있는데 너무 서비스들이 많아서 이런 게 어떤 때 쓰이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실제 사례 들어보시면 이런 서비스 기억을 해두고 있다가 자기 산업에다가 적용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기 산업 분야가 아니라 하더라도 한번 들어보시면 이거 나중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오후 세션은 여행 및 숙박 산업에서의 세션이에요. 이 세션에서는 단순히 기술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실제 AWS 고객사들의 경험과 성과를 소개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자신의 프로젝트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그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여기서 재밌게 봤던 게 이 아마존 퀵사이트와 큐인 퀵사이트, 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대시보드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인사이트도 설명해주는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요런 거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마존 Bedrock Agent 요걸 사용해서 단순한 대화를 넘어서 실제 시스템과 상호작용하며 동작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구성하는 방법, 에이아이 에이전트 만드는 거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요 세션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내용 다루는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참고로 이번 행사 참가하신 후에 설문을 제출하시면 오십 달러 상당의 AWS 크레딧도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공식적으로 수료증도 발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공식 수료증이기 때문에 링크드인이나 이력서 같은 데다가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세션들이 정말 알찬데요. 이거 이제 참여만 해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까먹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신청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이 영상 설명이랑 고정 댓글에 이 페이지 링크 올려놨거든요. 나중에 해야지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링크 누르셔서 네, 여기 지금 등록하기 이 폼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 진짜 좋은 내용들로 구성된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참가해야지 했다가 마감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링크 눌러서 참가를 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AWS TechCamp 좋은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를 드렸는데 요 AWS TechCamp가 여러분들의 AWS 스킬 level up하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또 좋은 프로그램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